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알고 나면 더 재미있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파이브지 세계로 인도할 아나운서 주윤아입니다. 여러분은 스마트폰 충전 어떻게 하고 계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일반적으로 스마트폰 충전기에 선을 꽂아서 충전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요, 무선으로 충전하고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지금부터 와이파이처럼 무선을 전력한다는 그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네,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이 무선 전력 전송 종합지원센터예요. 이곳은 뭘 하는 곳인가요?
네, 어, 저희 센터에서는 무선전력 전송 분야 국제표준단체인 더블유피씨와 에어퓨어 얼라이언스에 대한 어, 공인인증 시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두 곳의 시험소인가요? 네. 오, 에어퓨엘 얼라이언스는 어떤 시험을 하는 곳이에요?
에어퓨어 얼라이언스는 육 점 칠팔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를 사용한 자기 공명 방식 무선전력 전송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국제표준단체인데요.
음.
어, 저희 센터는 지금 에어퓨어 얼라이언스의 어, 자, 어, 공진기 승인 시험과 에어퓨어 얼라이언스의 자기 공명 방식 무선 충전 공인 시험을 모두 제, 제공할 수 있는 세계 유일한 어, 시험소입니다.
오, 그렇구나. 더블유피씨는요?
어, 더블유피씨는 약 백 킬로헤르츠대 어, 주파수를 사용한 자기 유도 방식 무선전력 전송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국제표준단체입니다. 어, 현재 총 두 곳의 상호보완성 시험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국내에선 유일하게 저희 센터가 어, 시험소 자격을 확, 획득해서 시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장비들이 모여있는 곳에 왔는데요. 이곳은 어디예요?
네, 여기는 더블유피씨라고 하는 국제표준단체의 표준 적합성을 검증하기 위한 시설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장비들이 많아요. 이 장비 하나하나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이쪽에 있는 장비는, 어, 무선전력 송신기의 표준 적합성을 검증하기 위한 장비고요.
음. 음.
이쪽에 있는 장비는 무선전력 수신기의 표준 적합성을 검증하기 위한 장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방식이 있을까요?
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시험용 코일들이 각각 무선전력 송신기와 수신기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송신기와 수신기 역할을 하게 되면서 송수신기 간의 프로토콜이나 전력 또는 이물질 검출 등과 같은 그런 표준 적합성에 필요한, 검증에 필요한 그런 내용들을 어, 다양한 방법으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이런 검증들을 다 이곳에서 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오, 그렇군요. 얘기를 듣다 보니까 다른 장비들도 또 궁금해지거든요. 다른 장소로 또 한번 가볼까요?
네, 따라오시죠.
네.
어, 보니까 뭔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예요?
네, 여기는 지금, 어, 아까 보여드린 그 무선전력 전송 공해인증 시험소가 보안상의 이유로 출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시험, 어, 환경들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어, 이렇게 스마트폰이 굉장히 많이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무슨 이유가 있나요?
네, 어, 지금 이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쪽은 지금 에어퓨얼 얼라이언스에서 어, 에어퓨얼 얼라이언스의 무선전력 전송 표준 기술이 적용된 그런 기기들인데요. 그 에어퓨얼 얼라이언스의 기, 그 표준의 특징은, 어, 이런 충전 영역 내에서 이런 수신기의 위치에 대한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것이 특징이고, 또 동시에, 어, 수신기 두 대 이상을 충전할 수 있는 게 에어퓨얼 얼라이언스 표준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렇게 스마트폰 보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건 이유가 있나요?
예, 어, 여기는 지금 WPC 그 국제표준 단체의 상호 호환성 시험소를 재현해 놓은 곳인데요. 여기 여쭤보신 핸드폰의 십자가 모양은 이 핸드폰의 전력을 수신하기 위한 코일의 센터 포지션을 의미합니다.
네, 그럼 이런 인프라가 기업들한테 어떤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
어, 네, 어, 더블유피씨에서 어, 꽤 많은 양의 어, 기준 송수신 장비를 지정했기 때문에 보통 기업에서 인증시험을 통과하는데, 어, 꽤 애로사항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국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보다 수월하게 인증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그럼 이런 것들을 시- 뭐 지원하기 위해선 방법이 어떻게 될까요?
어, 저희 센터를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하실 수도 있고요. 어, 저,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보내는 게 더 빠르겠네요.
그럴 수 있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무선 충전 효율 측정 시험기라는 게 가장 눈에 띄는데요. 저건 어떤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건가요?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이곳은 무선전력 송신기의 충전 효율을 측정하기 위한 시설인데요. 이 로보트가 지금 이 충전기에, 어, 지정된 영역에 그런 주-, 그 모든 영역들을 스캔하면서, 어, 절-, 수신된 전력값을 확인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어, 안열 책임님이 소개해 주신 종합지원센터 인프라를 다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 앞으로의 계획이 또 있으실까요?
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어, 국내외 무선전력 전송에 대한 그런 표준과 그런, 어, 국내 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힘써서, 어, 지원을 해드리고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저희가, 어, 국제 표준이나 무선전력 전송 관련된, 어, 최신 기술들을 발빠르게 도입을 해서 국내 기업들의, 그, 국내 기업들이 이 기술을 적용을 하고 해외 진출을 하는데 무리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